용산 전자랜드 4층에 있는 아셈하비 왔습니다. 여기 영상 촬영을 여기 관계자분한테 허락을 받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건담 홀릭하고 디스 콜라보한 제품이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여기 타이타닉도 있고, 이게 작업할 때 필요한 것, 작업 데스크도 있고, 이렇게 스타일렉스 제품도 있고, 이렇게 나왔는데, 입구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이런 작업을 제비씨 넌너 거치대 샘플 같은 게 있어요. 샘플 같은 게 있고,
사장님, 리자드 일반판 얼마예요? 아, 저단자.
스타일렉스 워크스테이션 1.5 버전이 있고 디럭스는 고급 모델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건담 홀릭 해가지고 스타일렉스랑 콜라보한 제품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나도 이거 샀는데 나도 이거 하나 사가지고 여기 보면 새로운 신제품 같은 거 여기, 네, 아카데미 제품도 있고 스트리트 파이터 피규어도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차도 있고 다이캐스팅 모델 같은데 이것도 아카데미에서 놓은 이런 총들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런 것도 있고 비비탄도 있고 여러가지 뭐 총 다 있습니다. 이렇게 탱크도 있고 이게 유선이 있고 무선이 있는데 나는 이거 무선 사가지고 조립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재밌어요. 이거 MCP 모델이라 가지고 조립이 간단해요. 이게. <clears throat> 예, 이게 스나이퍼 모델도 있네요. 이건 나는 이거 샀는데, 이거 색, 이 비비탄 이거 하나 가지고 뭐 5,000개니까 엄청나게 쓰겠지 이런 거.
뭐 이런 제품도 있고, 이게 아카데미에서 놓은 아동용 완구 같은 것도 있고, 네, 이런 거. 여기는 이것도 아카데미 제품이죠. 타이타닉. LED 들어오는 기믹이 있는 거. 이거 LED gimmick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것도 이건 이제 과학교재 키트 같은 거. 여기는 이것도 엄청 무게감이 느껴지는 거. 도색이 필요 없는 metal body. 그래가지고 metal body다 보니까 무게감이 느껴져 이게. 람보르기니도 있고. 이거 왜 이것도 새로 나왔나 보네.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카운테크도 있고 시리즈가 몇 개 있네 보니까. 이 안에 무게가 body 자체가 메탈이다 보니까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 이번에 새로 나온, 놓은 지 좀 됐죠. 이게 메칸드 V, 메칸드 맥스, 트라이맥스 버전. 이게 합치 기믹이 있는 건데, 이 메칸드 로보트는 없고 이렇게 메칸드 맥스 제품이 있는데 이렇게 합치가 되는 거야. 이게 이 피규어가 들어있으면 더 재밌겠어 이게. 독수리 용지도 있고. 1, 2, 3, 4, 5, 5가 없네. 현대에서 나온 포니티. 이것도 내가 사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재밌어요 이게. 가리안도 있고, 크로마시스, 아질트 가리안. 이것도 한정판 스페셜 버전도 있고 그러는데, 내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거 삼룡자동차 T600 이거 만들고 있죠. 브리샤도 있고. 이것도 이거 출시하고 나서 이게 출시가 됐었지. 이게 폰이. 이것도 내가 사가지고 집에 있는데 이것도 한번 만들어 봐야지. 재밌어요. 브리샤.
이것도 뭐야? 못 보던 건데. 아, 이건 아카데미가 이탈리아. 이타네리인가? 이타네리에서 나온 프라모델 같은데. 만트럭이네. 오, 데칼이. 오. 아, 이것도 아카데미 과학에서 이것도 있네요. 오, 디테일이 엄청난데 이거. 오, 이거 만들면 재밌겠는데. 이거 RC는 봤는데, 이것도 옛날에 나왔었죠. 이거 만들어 봤는데 옛날에. 비틀즈. 아, 오, 재밌어 이거. 이것도 만들어 봤었죠. 다시 포르쉐 BMW. 이 카운터 스트라이크 모델도 있는데 그건 이제 없나 보네. 삼성기어 아카데미 이것도 만들어 봤죠. 이것도 한정판은 피규어가 있어요. 택시랑 같이 디오라마 만들면 아주 멋있겠는데 이렇게. 이거 폴리스 클래식 motorbike 이것도 있고 이렇게. 이것도 옛날에 한번 만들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자전거도 만들어 봤고, 이 자전거도 가격 대비 디테일이 좋아요 이게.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비행기부터 해가지고 탱크. 이거는 원래 여기 제자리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구나. 각종 뭐 모델 비행기, 탱크 뭐 이런 거 다 있죠 이렇게. 이거 이제 디오라마 작품 필요할 때 필요한 거. 이것도 다시, 이것도 아카데미에서 나온 건데, 아카데미 제품인데, 이것도 옛날 초기 모델은 구하기 힘들죠 이게. 디어가지고 이것도 있네. 디오라마용으로 쓰는 거 많네요 이게. 다양한 디오라마 제품 같은 거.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카데미 제품. 예. 탱크도 있고 타이거 뭐 이것도 예전에 만들어 봤었죠. 만들어 봤고 위에도 있고 여기 뭐 이런 것도 있네. 예, 이거 모델. 여기가 아카데미 과학 용산 총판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카데미 제품이 많아요. 여기 샘플이네. 여기 보니까 이게 샘플. 이것도 이거 새로 놓은 것 같은데 이 모델은. 그런 원피스 제품도 있고. 예. 초포 로봇. 나 이거는 완성했죠. 다 사가지고. 근데 이거는 아직 완성을 못했고. 이것도 완성하고 싶은데 드래곤볼 저거 바이크, 모토바이크랑 저거 저 두 개만 구입해가지고 도색했는데 이걸 완성하고 싶은데 뭐 제품이 없어. 이게 솔드 아웃 돼가지고. 이게 보면 이게 이것도 내가 사가지고 있는 거. 이것도 뭐 RC 제품이 있네. 아카데미가 가서 놓은 RC 제품. 헬기도 있고. 반다이에서 놓은 거 원피스 펜 얘도 있습니다. 마징가 제트, 에반게리온 제품도 이렇게 DP가 돼 있고, 여기 독수리 형제 불사조. 아, 사령선인가? 아, 사령선도 있고. 이것도 있네. 이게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이 피규어까지 같이 있나 본데. 이것도 하나, 두 개 재고 두 개 남았습니다. 이게 두 개 남았. 재고 두 개 남았고. 재고 두 개 남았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아카데미 과학에서 놓은 과학 교재 로봇 키트죠. 이것도 새로 나왔나 본데. 호크일 로봇. 이것도 리모컨이 있네. 재밌는 기믹이네. 복싱 로봇도 있고, 이 청소 로봇도 만들어 봤죠. 이거 재밌어. 이거. 이것도 만들어 봤고, 이것도 재밌어. 이거 자이로 네일카인데 엄청 이것도 재밌어요. 만들어 봤는데. 여기도 뭐 아카데미 과학에서 놓은 비행기 뭐 대형 제품들이 여기 전시되어 있죠. 예, 여기 반다이에서 놓은 MG 제품,
확실히 디오리진.
MG하고 RG가 DP가 되어 있고,
근데 확실히 디오리진은 저 뭐냐 자쿠 쪽 중심이어가지고 이야기 괜찮지.
기존에 나왔던 제품 제타 건담도 만들어봤고, 카토끼 버전인데 이게 예전에 만들어 봤었고, 이게 디테일 괜찮아 이거.
사자품.
만들어봤고, 그리고 또
오, 야, 이거 진짜 이거 유물 아니야?
반다이에서 놓은 제품들이 있네요.
와, 이거 진짜 엄청 옛날 거 아니야?
아니 나 이거 구판 같다, 구판.
와, 이걸 localizing 됐어.
RG가
개꿀 받음.
이번에 새로 나온 RG RX78 거기 2.0 버전은 없겠지 이게.
아, 존나 안 팔려.
없을 것 같고 솔드 아웃 된 것 같은데.
8만치가 여기서 처음으로 8만치를 영접했지.
알게 되지.
이게 이제 모델
아직도 그 짤을 기억하고 있는 충성자.
스타일렉스에서 놓은 모델 프레임인데
제타?
너 도색한 거
HG?
제품을 조립하거나 이렇게 전시를 보관을 할 수 있는 케이스 같은 거죠.
아 근데 그거 말고 저거 저게 낫다고 들었는데 0080?
괜찮아요.
8만 원.
0088이었나? UC 0088?
8만원 9만원 치고는
그게
비쌀 때 11만 원.
뭔가 있어야
이거 에반게리온 옵션 세트.
MG가 돔도 있고,
이거 스티커로 하는 거. 그 파츠 분할이라는 거?
RG용 옵션. 아예 뭐 들었어?
구판?
아, 이거밖에 안 들어있어.
아니 0088이라고 한정판 있어.
그 미사일, 게틀링, 방패, 창.
마스터 건담은 나갔나 본데, 팔렸나 본데.
근데 그게 저 뭐냐 에우구 세트 봤던 거 있지 아까?
저건 따로 따로
마스터 건담 하나 남았네.
그게 있어.
그 타고 난 다음에 해야 돼.
팔렸어.
어.
어, 형 이것도 좀 잘 나오죠.
어디 있었지 그거?
아니.
에우구 세트? 저기 건배.
아니.
유니콘 건담도 있고.
아니, 너의 기준이 잘 안 왠 줄 알아요?
오, 이거
이거 발목이 병신인 거야.
C팩.
오! 뭐 하는 거야? 조심하라. 내가 말했던 거 껌은 아닌
샤프요.
왜?
레오테.
왜 크션 사게?
아니야.
아니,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이건 뭐지?
차라리
박스 사이즈가 엄청 큰데. 오.
아니, 근데 2만원까지 도와준다니까.
하이뉴 해도 돼.
피스가 908, 900, 900개가 있는 것 같고, 메탈 코팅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멋있잖아.
그렇게 따지면 얘도 여자용.
Complete skeleton
얘도 여자용이고.
armor가 deployment 되어 있다는 거예요. 와우, 멋진데 이거.
콩 저기 뭐냐, 내가 티켓까지 써줄 수 있어. 다이아몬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마이킹도 여자애들 거 아니에요?
다이아몬드 조각까지 써줄 수 있어.
여자애들 거 아니에요? 그치.
이건 여자 봐봐. 콩 정가.
그리고 얘는
여기다 내가 3만 원까지 빼주지.
남자이지.
이것도 내가 샀지. 집에 있어. 뭐 이런 키링도 있고 액션 베이스, 도료 같은 게 있습니다. 도료도 있고,
이게 맞나 싶다.
도료도 있고.
그러면은 핑크색이라고 했잖아. 얘는 여자용이에요? 그치, 그치.
여자용, 여자용.
여자용. 여아용, 여아용.
이것도 여아용.
아, 얘는
네, 스타일렉스 관련 이런 붓도 있고 도색하기에 필요한 도구 같은 게 다 있어요. 네, 스타일렉스 제품. 모형 공구.
생각을 모르겠지만 이것도 여아용.
이렇게 스틱 사포가 있죠. 예, 스틱 사포. 베이스도 있고.
아, 여자애들 용인지요? 아니지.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누락이면 어떻게 해요?
비닐 개봉하시기 전에 가져오시면 교환해 드릴게요.
예, 플라스틱 스틱 같은 거. 왜 플라스틱 봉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플라스틱 beams. 그리고
아, 근데 이렇게 하는 게 프라모델이 더 프라모델이라서 이게 잘 나온 미소녀 프라모델이면 상관이 없는데
아, 이런 거 이제 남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취급 안 함. 취급 안 함. 취급 불가. 취급 불가. 난 취급이야. 안 돼, 안 돼. 감당 안 돼. 저쪽 뒤에는 비슷한 그거는 옵션이야.
칼이랑 그런 거.
응, 옵션이야. 추가 무장 달리고. 야, 여기 생각해보니까 마징가도 있어.
외가도 있네. 외가.
와. 이런
와, 저기 봐.
이것도 엄청 옛날 거 같은데.
아, 이거 케이스 담아놓으니까 멋있는데,
하지만 그러긴 미치마는
좀 엄청 옛날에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마크로스. 이쁘긴 해. 아, 나 이거 봤거든. 어제 마크로스 프론티어 다 봤거든. 아, 대가리 존나 띵해. 진짜 졸라 띵해. 근데 재밌기는 해. 이게 그 도그파이트 할 때 개재밌거든. 근데 도그파이트 할 때 재밌는데.